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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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어김없네 진짜. 저거 선선하게 좀 일단 다 하나하나 빼볼게요. 뺄 거. 사놓고 한 번을 안 썼어 이거. 일단은 이 모니터를 빼야겠지? 그지? 그리고 여기다가 RGB는 였다 할 거잖아. 이거 모니터 암만 일단. 잠시만. 여기 모니터 하나 없다고 이 개방감 말도 안 되게 좋은데? 사고인데? 쩔었는데? 야, 큰일 났네. 와, 야, 얘 야만한다. 어떡해? 나사가 안 돌아감. 아니, 하나는 잘 풀렸거든? 드릴 가져올게요 그냥. 내가 차 뭐 할 때만 쓰던 거를 여기 집 안에서 쓸 줄은 몰랐다. 얘 배터리 어딨어? 빰빰 빰빠밤빰. 하느님 아버지, 나에게 시련을 주지 마세요. 오케이. 와, 얘 진짜 안 된다. 얘 어떡함? 잠깐만, 다른 거 하나 있다. 이걸로 해볼까? 됐다. 때레레레. 사망 안 하죠? 절대 안 하죠? 될 뻔했다 진짜. <laughs> 아, 이 모니터 무게가 적당할 줄 알았는데 개 무겁네. 힘 빡 주고 잡고 있었는데 이씨. 3개 샀어요, 3개. 짜자잔. 하나하나 해보자. 배상을 먼저 조립하라고? MA, MB, MC, MD, ME, MF, MG, MH, MI가 있는데 H랑 I 빼고 긴 거를 써야 되는 거야? 뭐야? 두 번째로 긴 거 한번 써보자. 그럼 여기에 와셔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? 딱 얘면 될 것 같은데 느낌이? 이게 대박인 게 뭔지 알아? 6cm거든? 6cm인데 밑에 그 나사가 아니라 그 있잖아, 클립 이거 딱 잘라서 저거 고정하는 거, 범퍼들, 차 범퍼들 보면은 풀 수 없게 이렇게 가잖아? 그러면은 한 2mm가 튀어나와, 나사 때문에. 내가 이게 6cm더라고 보니까 30에 60 아니면 40에 64도 되는데 60 들어가는 거는 아무것도 없던데? 60에 60밖에 없어. 아, 뭐야, 왜 이래? 지랄을 한다 진짜. 아우 진짜로. 한 칸을 내려야 되나?
이게 왜 이래요 이거? 근데 사실 나도 택배 받고 깜짝 놀랐어요. 저게 씨발 내 책상에 들어가는 게 맞아? 말하면서 대보니까 맞더라. 내가 볼 때 이 책상을 바꿔야 돼. 책상이 문제야. 와 씨발 넓이 봐. 손이 들어가 손이 씨. <laughs> 잠깐만, 이게 안 된다고? 이 길이가 부족한데? 아 책상 개쓰레. 야 이게 최대야 여러분들. 이 늘릴 수 있는 게 뒤에서 꼽지 뭐 그냥. 꼈음요. 그럼 결국에는 각 파이프를 주문할 필요가 없었네. 됐고, 자 이거 맞지? 간단한데? 알고 나니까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데? 모니터 안 맞는 사람 노벨상 받아야 된다. <laughs> 와 존나 편하다 진짜. <laughs> 야씨, 아니 이걸 너 왜 안 쓰고 있었어 지금까지? 세로로 돌려보라고? 야 모니터 말하 그런 사람 누구냐? 추파춥스 하나 보내. 와 진짜 존나 깔끔하다. 내가 왜 이걸 안 했지? 나 하나 해놓고도 지금 만족도가 그냥 150%인데? 어? 아 얘는 들면 빠지네. 이게 리모컨. 오케이. 싹 다 닦아야겠다 물티슈로. 내려갔다 올게. 아 됐어. 우후 우후. 와 먼지 미쳤다. 나 이거 책상, 이거 부스를 들이고 나서 한 번도 이 뒤에를 닦은 적이 없거든. 근데 거의 태반이 내 입술 뜯은 흔적이야. 입술 껍질 뭔지 알지? 못 참는 거 그거. 근데 모니터 하면 아직까지 안 썼다는 게 더 레전드 같네. <laughs> 아니 너무 귀찮은 거야 하기가. 그래서 안 쓰고 있었는데 그닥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. 근데 그 말이 진짠 것 같아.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는데 한 번밖에 쓰지 않은 사람은 없다. 그 말이 진짜 사실인 듯. 해놓고 이제 RGB 차례. 슬로 hi. 인사 못 드린 부분들 죄송한 부분들 안녕하세요. 2546K가 깔끔하게 생기긴 했다. 옆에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? 나 처음 봤어. USB 꽂을 수 있음. 관심 더럽게 없네 진짜. 그러니까 마이크랑 헤드셋 꽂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USB 두 개 꽂을 수 있고, 버튼 하나 더 있어. 빨간색 버튼인데 뭐에 쓰는지는 모르겠음. 버튼 눌러보라고? 헤드셋 훅? 오! 벤큐 칭찬해. 나 처음 알았어. 개꿀이네. 자폭 버튼 누구야? 이게 RGB strip이 비상 거예요. 비상 USB music LED래. 네. 와, 구겨진다. 안돼. 아니 이게 핀이 봐봐. 이게 위로 좀 올라가줘야 되거든? 저게 안 올라가. 장력이 되게 센데? 끝까지 밀어넣으래. 끝까지. 그래 이렇게 돼야지. 아 애초에 그냥 이걸로 벌려서 하는 게 맞았네. 어차피 이걸로 누르면 눌리는구만. 전원 넣어보자고? 오케이. 오.
광량이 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없지 않아 드네. 이게 엄청 밝게 나와야 반사 조명 때렸을 때 이쁘게 나오거든, under LED가. 일단 되긴 했어. 아, 근데 확실히 연하긴 하다. 이거는 됐고 했다고 하고 일단 나머지 모니터암을 껴보자. 그 내가 아까 썼던 초록색 드라이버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? 어? 아까 나 드라이버 쓴 거 어디 갔어? 어디다 놨어? 누가 가져갔냐? 찾았디. 오케이. 와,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생긴다고요? 아, 존나 행복해 지금. <laughs> 이거 eye tracker 토비. 배그 때 컨텐츠하고 그리고 워존 할 때 그 적화장에서 저 컨텐츠 뽑으려고 샀다가 한 번도 안 썼어. 나 배그 시절 때 있었어. 배그 시절 때. 내 눈이 너무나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. <laughs> 와, 진짜 약한데요? 한 줄씩 더 달까? 뒷면을 다 채워버리라고? <laughs> 씨발. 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아, 골 때리네. 아, 안 들어오나. 아, 왜? 이제 그렇지, 됐다. 밝기 한번 볼래? 아, 이제 좀 맞는다 밝기가, 그지? 어우, 존나 힘드네 진짜. 이게 뒤에는 절대 쳐다보면 안 되겠다. <laughs> 뒤에 절대 쳐다보면 안 됨. 잘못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 아우. 아, 씨볼렘. 아, 자. 자, 책상을 밀 거예요. 어, 이거 뭐 진짜 커. 몰랐는데 다시 한번 만져보니까 크다. 된다! 씨발 됐다! 와셔 넣으니까 맞아. 야, 다행이다. 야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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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존나 먹어. 들어가라. 오씨, 기타 소리가 나네. 우후!
나 솔직히 말하면 존나 힘들어. 어떡하지? 다 포기하고 싶은데? 그냥 wrapping을 해버릴 걸 그랬어. 처음에 책상 샀을 때, 그지? 아니면은 이 책상만한 장패드 있잖아. 주문 제작을 할까? 까만색으로? 손캠은 할 때마다 만져야 되는 거임? 맞네. 나 모니터 고정해두고 모니터에다가 손캠을 해놓은 거잖아. 아, 잠깐만. 이게 아무것도 안 켜도 되거든 솔직히. 아무것도 안 켜도 되긴 하는데 또 심심하니까 안 키면은 손캠이라도 켜야지. 근데 그거 보고 약간 누가 그리고 그렇게 손캠이 필요할 실력은 아닌데 손캠 왜 키는 거임? 이러면서 불편러들 있지. <laughs> 아, 끝! 끝, 진짜 끝. 다 했다 씨. 아이고 아이고. 와, 몇 시간 걸렸냐? 5시간. <laughs> 진짜 모니터 뒤에 개 난장판이네 씨. <laughs> 모니터 뒤에 야시장 열렸냐고? 여러분들, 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나이다. 이 힘듦을 같이 겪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식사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다. 시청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사바 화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